어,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말씀 보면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예수님의 탄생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아시는 것 같이 예수님이 어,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단절되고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우리 인간들을 죄와 사망에서 멸망에서 구원하시려고 이 땅에 오셔서 어, 십자가에서 달려 돌아가신 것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우리가 믿고 있는 바입니다. 에, 그래서 이 예수님이 우리를 이 땅에서 구원하시려고 하는 이 모든 말씀은 예수님 탄생 이전부터 성경을 통해서 예언되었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오시기 직전에도 천사들을 통해서 확인되었고, 예수님이 태어나시는 것에 대해서 하늘의 별들도 환영을 했고, 오죽했으면 이방 사람들까지도, 이방 박사들까지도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했다는 내용 뭐 잘 알 것입니다. 공생애 기간 동안도 많은 사람들 예수님이 위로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소망을 주고 기쁨을 주고 병자들도 고치고 굶주린 자들에게 먹을 것도 주고 절망했던 자들에게 소망도 주고 죽은 자들은 어떡하고 살려도 주고, 예수님이 가시는 곳마다 많은 사람들이 인산인해를 이뤘습니다. 정말 많이 예수님 가시는 곳마다 몰려들었죠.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르며 감격했고 기뻐했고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으로 인해서 정말 승승장구했어요. 예수님과 함께 가기만 하면 문제가 무엇이든지, 예수님과 함께 있기만 하면 상황이 어떤 것이든지, 뭐 그것이 적이든지 병이든지 마귀든지 어떤 것이든지 만사 오케이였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제자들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감당할 수 없는 지혜가 필요했을 때 예수님께서 그 사람들에게 지혜를 제시해 주셨고 해결해 주셨고, 그 당시에 이 백성들을 억누르고 있었던 지식인들 또는 뭐 정치인들, 뭐 위선적인 제사장들 할 것 없이 예수님이 종교적, 정치적, 뭐 지식적, 뭐 지도자급에 있는 모든 사람들도 다 예수님 앞에 무릎 꿇게 하셨고 쉽게 제압해 버렸고, 예수님을 따라가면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그냥 기쁨이 넘치고 감격이 넘치고 예수님만 있으면 됐어요. 그렇죠? 아닙니까? 안 된 것도 있나? 예수님하고 함께 가기만 하면 예수님이 다 해결해 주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환호했고 만족해했고 예수님은 우리의 메시아 되심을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 아, 이분은 우리의 메시아다. 이제 우리는 예, 고통 끝 행복 시작이다 라고 생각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그렇게 믿고 따랐을 것입니다. 문제는 여기까지는 그랬다는 거예요. 여기까지는. 문제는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에요. 여기서부터 문제가 이제 틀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당연히 이스라엘 백성들이나 예수님을 따랐던 사람들은 예수님의 기적적인 능력으로 모든 문제 또는 모든 적들을 다 물리치고 말도 안 되는 것들 다 해결해 주고, 그리고 이스라엘 나라에 하나님의 참된 나라가, 그래서 참된 평화가 있을 것으로 기대했는데, 그래서 예수님을 따랐는데, 아니 그래서 따랐다기보다 따르다 보니까 그렇게 믿어졌는데, 어느 날 갑자기 예수님이 너무나도 나약하고 너무나도 무능한 모습으로 십자가에서 죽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를 따르던 사람들이 얼마나, 뭐 여러분 엠마오로 내려가는 두 제자 이야기도 얼마 전에 우리가 들었죠. 얼마나 허탈했을 것 같아. 아니 이럴 수가 있을까? 따르던 제자들은 다 도망갔고, 어떤, 죄송합니다, 어떤 놈은 배신했고 예수님을 팔아버렸잖아요. 어떤 인간은 예수를 부인하다 못해 저주까지 하고, 수많은 무리들이 예수를 모욕하고 따르던 사람들이, 예수님은 무기력하게 채찍에 맞고 가시관을 쓰고 못 박히셔서 고난을 당하시고 이제 죽음을 눈앞에 두고 매우 힘들어하는 모습을 오늘 우리가 보게 됩니다. 지나가는 자들로부터 모욕을 당하시고, 말이 안 되는 모욕을 당하는 거죠. 너가 자기도 구원하지 못하면서 남들을 구원하려고 하냐? 너가 정말 메시아면 십자가에서 내려와 보라. 너 같은 게 무슨 이스라엘의 왕이냐? 모욕하기 시작하는 거야. 그리고 아주 결정적인 예수님을 정말 마음을 변화시킬 수도 있는 말이 하나가, 단어가 하나 오늘 제목이, 제목인데, 그가 남은 구원했을 때 자기는 구할 수 없도다. 그가 이스라엘 왕이로다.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올지다. 지어다. 그리하면 우리가 믿겠노라. 너, 너도 못 구하면서 무슨 우리를 구한다 그래. 근데 이 십자가에서 못 박혔지만 지금 내려오면 우리가 믿겠다라고 정말 결정적인 희롱을 하는 거예요.
저 같으면 내려왔어요. 예? 그렇죠? 여러분 같으면 내려왔을 것 같아. 이놈의 새끼들이 내가 너희들을 어떻게 했는데 했을 것 같아. 아니, 정말 이게 감당하기 너무 힘든 거잖아요. 다 떠나버렸으니까. 분명한 진리는 뭐냐면 예수님은 뭐냐? 예수님의 뜻은, 하나님의 뜻, 예수님을 통한 하나님의 계획은 뭐냐? 십자가 위에서 내려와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 자리, 그 십자가가 정말 조롱이 있고 거기에 피가 있고 죽음이 있고 많은 사람들이 자기를 어떻게 막 가소롭게 여기고 막 이러는 자리를 할지라도 철저하게 죄인의 모습으로 죽어야 되는 자리입니다. 그 예수님의 십자가가. 그렇게 하나님으로부터 버림을 받아야 우리가 구원받는 거예요. 우리가. 그리고 예수님은 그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않고 예수께서 오십 절 말씀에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지르시고 영원히 떠나시니라 십자가에서 죽게 됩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다시 이것과 비슷한 말씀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 이것은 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한번 보세요. 지금 예수님의 고난과 죽, 십자가 위에서 조롱받으시고 죽으시는 이 모습을 보면서 빌립보서 이 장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자, 다시 찾으셨어요? 오 절부터 팔 절까지 시작. 아멘. 십자가 앞에서 우리가 예수님의 마음을 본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이 말씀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심, 하나님 되심을 포기하시고 인간처럼 되어서 자신을 더 낮추시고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복종하셨다. 예수님의 능력으로는 얼마든지 십자가에서 내려올 수도 있고 또 내려오지 않더라도 십자가 위에서 자기를 조롱하는 그 앞에서 뭐 네가 뭐 이스라엘 유대인의 왕이냐 너가 메시아냐 막 조롱했을 때 그 십자가 위에서까지라도 예수님께서 후 한번 불면 다 날아갈 거야. 전능하신 분이니까.
그럴 수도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명령에 복종하십니다. 그래서 십자가를 지시고 복종해서 죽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예수님을 품어야 돼요. 이 마음을 품어야 돼요. 이 예수의 마음을 배워야 돼요. 우리가 이 예수님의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하고 말씀을 따르고 말씀을 순종하고 할 때, 말하자면 신앙생활 할 때 어떤 때는 힘들 때도 있고 답답할 때도 있고 상처를 받기도 하죠. 예수 믿으면서. 나, 나만 더 힘든 것 같기도 하고 왜 이렇게 고통스럽까 이렇게 느낄 때도 있습니다. 그러다가 에이, 이거 안 하면 내가 편할 텐데, 여기서 내려오면 괜찮을 텐데 내가 왜 이거 맡아가지고 이래야지? 어떨 때는 목사직도 장로직분들도 권사, 집사, 속장, 회장 할 것 없이 내려놓고 훌훌 털고 조용히 예수 믿고 싶을, 그냥 그래서 그런 표현을 가끔 해요. 어, 자기는 큰 교회, 교회로 옮기면 큰 교회를 나간대. 그래서 이유가 뭡니까? 그러면 큰 교회 나가서 조용히 <laughs> 예수 믿고 싶대. 작은 교회 나가면 아이고 집사님 오셨어. 이것도 막 그다음부터 맡기니까 조용히 예수 믿고 싶. 아우 막 너무 힘들고 아, 그럴 수도 있겠죠. 여러분, 어, 오늘 주신 말씀에 귀를 기울이셔야 돼요. 이렇게 신앙생활하면서 어떤 어, 하나님의 뜻이나 명령이나 말씀이나 또는 사명, 직분을 맡고 나아갈 때 내 마음에 드는 유혹을, 여러분 마음속에서 나타나는 유혹에 넘어가면 안 됩니다. 혹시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를 믿고 따르고 복종하면 잘 된다 그랬는데, 뭐 예수님의 제자들이 잘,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예수님과 함께 가니까 승승장구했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따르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과 갔더니 죽어서 십자가에서, 그러니까 다 도망갔잖아요. 지금 똑같은 상황이에요. 우리가 예수 믿고 이렇게 충성하고 헌신하고 그러면 어, 잘 될 것 같은데, 요 문제도 해결될 것 같은데, 근데 이루어지지가 않아요. 어떤 때는 기도하고 기도해도 더 답답해 보이기만 하고 잘 안 되고 오히려 더 손해보고 더 아파지고 이럴 때도 있어요. 더 많을 수도 있고. 왜 내가 이렇게 힘들게 예수를 믿어야 되나? 편안하게 믿어도 되는데 이렇게 해봤자 소용도 없는데.
결론은 그 말씀입니다. 예수의 마음을 품는다, 예수를 닮는다, 예수를 본받는다. 마찬가지로 그렇게 갈등이 오고 또는 유혹이 오고 안, 안 되는 것 같고 더 힘드는 것 같고 그렇다 할지라도 십자가를 끝까지 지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은 이 말씀이에요. 십자가를 끝까지 져라. 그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마라. 아, 목사님 못해 먹겠어요. 하도 얼마나 뭐라 그러는지 아직 그냥 나 이제 회장직 이제 때려치겠어요. 아니 무슨, 야, 그 대단히 때려친다는 표현을 막 해. 감히 하나님께서 맡기신 건데. 내가 올해까지만 하고 내년엔 자기가 뭐 하나님보다 높대. 올해까지만 하고 내 내년엔 다시 안 하겠습니다. 누가 시켜준대? 회사 회원들이 뭐 아무튼 뭐 막 그냥 그런 유혹도 있을 수 있겠지. 힘들고 막. 우리 하나님은 끝까지 가래. 끝까지 가라는 거야. 예수를 본받아야 되니까. 아, 이제는 안 되겠어요. 그 사람만 그래서 끝까지 가라는 거야. 끝까지 그 십자가 지라는 거야. 내려오지 말고. 절대로 여러분 십자가에서 내려올 생각하지 마세요. 그 십자가가 혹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복종해 나가는데 혹시 그 십자가가 내가 감당하기 힘든 것이라 할지라도 그거 십자가 지다가 가족들도 떠나고 친구들도 떠나고 다 떠나는 혹시 그런 일이라 할지라도 다른 것은 몰라도 여러분 거기서 내려오지 마세요. 내가 다시는 이렇게 하지 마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야 돼. 해야 돼. 힘들어도 해야 돼. 남이 나를 조롱해도 해야 돼. 바빠도 해야 돼. 우선적으로 해야 돼. 할렐루야. 했어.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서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예수님이 희롱하고 조롱하고 하는 것 내려오지 않고 복종해서 죽었어. 했단 말이에요. 십자가를 끝까지 졌어. 그 다음 절을 봅시다. 다 같이 읽을, 읽을 거예요. 그 다음 그랬더니 십일 절까지 구 절부터 그랬더니 어떻게 됐나 보세요. 십자가를 졌단 말이에요. 안 내려왔단 말이에요. 조롱에서도 감당했단 말이에요. 그 사명을. 그랬더니 구 절부터 십일 절 시작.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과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그렇게 했더니 하나님이 예수님을 높여주셨고 세상에서 가장 존귀한 이름을 주셨고 세상의 모든 것을 무릎 꿇게 하셨고 그것을 하나님 영광 받으셨고, 내가 여러분, 여러분 스스로가 혹시 내 마음에 불신앙적인 것이 있다 할지라도 나 스스로를 탓하고 그럴 때도 있잖아요. 아이 바보 같은 놈, 아, 힘든 일을 왜 너 혼자 하려 그래. 다른 집사도 있고 장로님들도 있잖아. 뭐 얘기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 나를 탓하면서도 힘들어하고 혹시 다른 사람들이 나를 비난하고 신앙생활하는 것에 대해서 비난하고 가족들이 비난하고 희롱하고 조롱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내게 맡기신 그 사명 지고 나아갈 때 하나님의 그 말씀, 하나님 내게 주신 것이라면 그 명령, 거기서 내려오지 않고 계속 지고 예수를 본받아 살아가면, 아니 그렇지 않고서는 길이 없어요. 그 길밖에 없어요. 그렇게 나아갈 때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높여주시고, 할렐루야, 존귀하게 해주시고 승리하게 해주시고 나를 통해서 영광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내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의 삶을 닮아가고 있다면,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힘들고 어려워도 놓지 않고 그 십자가 놓지 않고 끝까지 나아가고 있다면, 여러분 앞에 나타난 원수도 대적자도 그 누구도 그 어떤 것도 어떤 문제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내가 내 사명을 놔두고 십자가에서 내려왔을 때 문제가 되는 것이지, 나는 주님께서 주신 그 사명을 끝까지 붙들고 나아가고 있는 한은 죽음까지도 우리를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죽였잖아요. 마귀가 예수를. 살아나잖아요. 죽음까지도 우리는 승리하게 된다는 거예요. 잠시 잠깐이면 오시리가 오셔서 반드시 십자가를 지고 나아가는 우리에게 승리자의 삶으로, 부활의 삶으로 축복해 주실 것입니다. 눈 감으시고 오늘 주신 말씀 붙들고 정말 아무리 힘들고 어렵고 어떤 유혹과 미혹이 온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내게 맡기신 그 십자가, 내게 맡기신 하나님의 말씀 명령을 따라서 예수님처럼 끝까지 내려오지 않고 지어감으로 결국은 하나님께 주시는 놀라운 복을 받아 누리시는 우리들 되기 위해서 통성으로 결단의 기도를 드립니다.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들이 주께 주신 말씀을 붙들고 다시 한번 결단합니다.
예수 믿는 것이 힘들고 어렵고 예수 믿는 것 때문에 혹시 내가 좋지 못한 일을 당하고 손해보기도 하고 교회 안에서 봉사하고 헌신하고 충성하는데 그것 때문에 시기당하고 질투를 당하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많은 사람들 앞에 조롱을 당하는 그런 상황이 온다 할지라도 예수를 믿고 따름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내 삶이 내 몸이 내 마음이 아프고 고달프고 병들어간다 할지라도 하나님이여 다른 것은 다 놓치고 다른 것은 다 잃어버린다 할지라도 주님께서 내게 주신 하나님의 명령 그 말씀 아버지 하나님 그 십자가는 내려놓지 않게 하옵소서. 그 십자가 위에서 내려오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끝까지 예수님처럼 우리도 그 십자가 위에서 죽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예수님처럼 우리 하나님이 높여주시고 존귀하게 해주시고 승리하게 해주시고 부활하게 해주시는 것을 체험하며 받아 누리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십자가를 지고 가고 있는 한, 내가 십자가를 지고 끝까지 충성하고 있는 한 내 앞에 어떤 문제가 와도 나는 두렵지 않습니다. 하나님 이 믿음을 주시옵소서. 반드시 승리할 것을 믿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십자가 붙들고 끝까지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